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4분기 및 연간 배당주 투자 결산을 진행하겠습니다. 연말까지 포기하지 않고 투자를 이어온 투자자라면 현재 대부분 나쁘지 않은 한 해의 마무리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에 주가가 크게 반등한 이유는 3분기까지 현재의 고금리가 장기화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파월의 기준금리가 정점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발언 이후 금리 인하 속도가 예상보다 더욱 빠를 것이라는 기대감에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12월에 공개된 FOMC 회의록에 따르면 2024년에 총 3회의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는데 현재 시장 참여자는 4회에서 최대 6회까지 인하하는 것에 베팅하는 분위기입니다. 다음은 지난 4분기에 대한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P&G, SPYG, 코카콜라 등 총 3개의 종목을 정리했고 지난번에 매도했던 의료기기 ETF인 IHI에 대한 재진입을 했습니다. 보유 종목들에 대한 기대 수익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해 성적이 안 좋았던 컴캐스트와 코닝이 고성장에서 저성장 배당주로 옮겨졌습니다. 제 최종적인 목표는 고성장 배당주, 지수 추종 ETF를 제외한 종목들은 모두 정리하는 것입니다. 현재 투자 배당률은 세전 기준 3.1%, 세후 2.6%로 하락 종목과 고배당 펀드에 대한 추가 매수로 인해 지난 3분기보다 소폭 올라갔습니다. 2023년 1년 동안 총 매도 차익은 45만원으로 평균 손익은 9.1%입니다. 정리했던 종목들을 현재까지 보유했더라면 수익률이 더 높았다는 점이 함정이지만 정리한 자금으로 타 종목들을 추가 매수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누적 수익률은 증권사 앱을 기준으로 29.3%가 나오지만 이는 정확한 수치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기준 투자 원금 대비 29%가 상승했다면 평가자산은 7,611만원이 되어야 하지만 현재 7천만원 부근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정확하다고 판단되는 매매 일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은 19.1%입니다. 2023년 연말 기준 매입가 대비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하는 누적 기본 수익률은 10.3%, 배당과 매매 차익을 합산한 토탈 리턴 수익률은 14.5%, 환율을 적용한 원화 수익률은 19.1%입니다. 미국의 3대 대표 지수의 연간 수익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크게 상승한 나스닥 종합지수는 44.5%, S&P 500 지수는 24.7%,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13.7%를 기록했습니다. 제 수익률은 다우존스보다 높고 S&P 500 지수보다는 소폭 낮았네요. 4분기 동안 3대 지수는 모두 10% 이상 상승하는 불장이었습니다. 물론 제 계좌도 동일 기간 동안 17% 이상 상승했습니다. 제가 투자를 시작한 2021년 11월을 기준으로 대표 지수와 제 투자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당시 S&P 500 또는 나스닥에 거치식으로 매수했다면 여전히 나쁜 수익률을 기록했겠지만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현재 제 수익률과 비슷하거나 더 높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확실히 대표 지수를 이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누적 수익률을 월별로 비교해보면 지난 10월에만 해도 달러 기준 수익률은 마이너스 1.8%였지만 11월에 9%, 12월에 14.5%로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특히 월간 평가손익을 보면 11월에 10.9%로 역대 최고치에 해당하는 상승을 기록했고 12월에 5.6%가 추가로 상승했습니다. 다만 미국 증시가 상승하면 원달러 환율은 낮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원화를 기준으로 한 월간 평가손익은 11월에 6.7%, 12월에 6%로 달러 기준보다 소폭 낮았습니다. 2023년 연간 투자 수익률을 증권사 앱을 기준으로 확인해보면 24.5%, 총 수익금은 1,127만원입니다. 다만 이 수치는 앞에서 언급했듯이 정확하지 않아 저는 매매일지 기준인 20.3%의 1,187만원 수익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투자 중인 개별주의 투자 비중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초 50여 개에 달하던 종목을 43개로 줄여 나가고 있는데 현재 몇몇 종목은 추가로 제외시킬 예정입니다. 개별주 보유 비중 상위 10개 기업은 다음과 같으며 합산 비중은 총 54.8%에 해당합니다. 여기에서 크라운캐슬, JP모건, 아메리칸타워, 액센추어는 추후 비중을 축소시키고 더 우수한 기업으로 채울 생각입니다. 산업 섹터별 투자 비중은 금융주가 26.6%로 1위, 부동산이 18.3%로 2위, 첨단기술이 10.8%로 3위입니다. 사실 산업 섹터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그렇지 첨단기술과 IT는 실질적으로 기술주에 해당하기 때문에 비중 2위는 21%로 기술주라 할 수 있습니다. 제 계좌는 개별주가 전체의 91.5%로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을 위해 고배당 펀드가 2.6%, 지수 추종 ETF는 5.9%로 비중이 매우 낮습니다. ETF 투자 비중을 높이고 싶지만 변동성이 작아 쉽지 않네요. 투자 산업 섹터별 평가손익은 첨단 기술 섹터가 51.1%로 압도적인 1위, 그 뒤를 이어 필수 소비재, IT 등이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 좋은 섹터는 유틸리티와 고배당 펀드, 산업재입니다. 개별 종목 중에 수익률이 가장 우수한 5개 기업은 브로드컴 98.2%, 반도체 ETF SOXQ 46.3%, 방산주 록히드 마틴 30.8%, 나스닥 종합지수 ETF ONEQ 29.6%, 대형마트 체인점 코스트코 27.3%입니다. 브로드컴의 경우 2023년 연간 배당을 제외한 총 수익률이 101%로 매우 크게 상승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제 평단가는 548달러로 현재가 대비 2배 가까운 상승을 기록했지만 보유 수량이 3개밖에 없어서 아쉬운 종목입니다. 추가 매수 기회가 다시 올지 의문이네요. 코스트코의 경우 지난 실적 발표에서 호실적과 함께 주당 15달러의 특별 배당을 발표하면서 최근 주가 흐름이 좋았습니다. 코스트코 분석 영상에서 약 3, 4년 주기로 특별 배당이 지급된다고 언급했었는데 제가 받게 된다니 신기하네요. 손실률이 가장 큰 종목 5개는 고배당 펀드 QYLD, GOF, 제피와 유틸리티 기업인 넥스트에라, 산업재 기업 코닝 등이 있습니다. 지급받은 배당금을 포함한다면 크게 손해는 아니지만 확실히 고배당 펀드의 수익률이 안 좋습니다.
이 종목들 중에 4분기에 가장 많이 매수한 기업은 유틸리티 1위 기업 넥스트에라입니다. 실적에 대한 우려로 폭락한 이후 많이 반등했지만 여전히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구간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배당금 계산입니다. 지난 10월에 받은 세후 총 배당금은 69.95달러로 원화 기준 94,000원에 해당합니다. 이 기업들 중에 가장 많은 배당을 받은 3개 기업은 아메리칸 타워, JP모건, 리얼티 인컴 등이 있습니다. 11월에는 74달러 96,000원을 받았으며 상위 기업은 넥스타 미디어, 버라이즌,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등이 있습니다. 11월 배당주는 특별히 큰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이 아직은 없습니다. 가장 많은 배당을 지급하는 12월에는 총 141.32달러, 18만 2천원을 받았습니다. 상위 기업은 크라운 캐슬, 브로드컴, 넥스트에라 등이 있습니다. 월별 배당금 흐름은 점진적인 우상향을 기록하고 있는데 아직은 작은 수준이지만 처음 투자할 당시와 비교한다면 정말 많은 성장이 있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2024년에도 1, 2월 배당금은 크게 변동이 없지만 3월은 160달러 이상으로 성장이 예상됩니다. 분기별 배당금은 평균 13%로 성장해 오고 있으며 4분기에는 총 285달러로 직전 분기 대비 증가한 배당금은 43달러, 성장률은 17.9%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다가올 1분기에는 8% 성장한 308달러가 예상되는데 그 사이에 추가 매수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더 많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누적 배당금은 직전 분기보다 286달러가 증가한 1,516달러, 앞으로 예상되는 월 평균 배당금은 102달러, 연간 배당금은 1,225달러입니다. 드디어 월 평균 100달러를 넘었습니다. 연간 배당금은 2022년 76만원에서 약 59%가 증가한 121만원을 달성했고 2022년 말에 목표로 했던 794달러에 비해 목표 달성률은 117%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예상되는 2024년 연간 배당금은 31.8% 증가된 1224달러이지만 올해 배당 성장률과 비슷한 1470달러를 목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보유 종목 중에 누적 배당금이 가장 많은 상위 10개 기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적인 장기 목표로는 QYLD나 리얼티 인컴과 같은 고배당주가 상위 기업에서 밀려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4분기에 배당금 인상을 발표한 기업은 총 11개입니다. 각 종목들의 보유 수량을 고려한 평균 배당 성장률은 8.7%이지만 1년에 여러 번 배당금을 인상시키는 아메리칸 타워와 리얼티 인컴의 올해 누적 배당 성장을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9.5%의 성장입니다. 10%를 달성하지 못해 아쉽네요. 4분기에 배당 성장을 한 기업들 중에 10% 이상 성장한 기업은 총 5개로 비자, 액센추어가 15% 이상, 브로드컴이 14% 이상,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메리칸 타워는 10% 이상 성장했습니다. 보유 종목들 중에 2023년 연간 배당 성장률이 10% 이상인 기업은 총 14개이었습니다.
제 장기 목표는 보유 종목들의 70% 이상이 연간 10% 이상 성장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포트폴리오에서 순수하게 배당금 인상으로 증가된 배당금은 2022년 53달러에서 올해는 56% 증가한 84달러가 되었습니다. 각 종목들의 보유 비중을 고려한 연간 배당 성장률은 2022년 8.5%에서 2023년 9.3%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연간 배당 성장이 가장 작았던 기업은 버라이즌, 시스코 시스템즈, 리얼티 인컴 등이 있습니다. 미국 시가총액 1위 기업인 애플이 하위 5위에 랭크되었네요. 투자를 시작한 이후 받은 총 누적 세후 배당금은 198만원입니다. 처음 배당금 100만원을 받는데 478일이 소요되었지만 추가로 100만원을 받는데 1년도 채 걸리지 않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점점 더 속도가 가속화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달러 기준 연도별 평가자산 및 수익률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2021년 평가자산은 15,000달러에서 2022년 29,000달러, 2023년 54,000달러로 수익률 여부와 관계없이 매년 80% 이상 증가시켜왔습니다. 원화 기준으로 확인해보면 2023년 말 기준 평가자산은 7천만원을 달성했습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에 대한 장점은 주가가 하락할 때 원달러 환율이 높아지면서 주가 방어가 된다는 점입니다. 파란색 선으로 표기된 달러 기준 누적 수익금 변화를 보면 지난 2022년 9월에 손실률이 커졌었지만 주가 하락만큼 환율이 높아지면서 원화 기준으로 손실이 거의 없었습니다. 다만 단점은 환율이 너무 높아져서 추가 매수를 위한 환전을 할 경우 환손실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환손실보다 주가 상승이 더 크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매달 지속적으로 환전을 했습니다. 연간 총 결산을 해보면 2023년에 받은 세후 배당금은 121만원, 매도 차익은 45만원, 연간 평가손익은 1,127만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년 총 누적 수익금은 1,128만원, 달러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은 14.5%, 연평균 7%, 원화 기준 누적 수익률은 19.1%, 연평균 8.7%를 기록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장기 투자 수익률은 연평균 10%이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성적입니다. 2022년에 설정했던 2023년의 연간 목표는 총 3가지였습니다. 핵심 배당 성장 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는 것과 연간 총 배당금은 초과 달성했지만 ETF 투자 비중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핵심 투자 기업에 대한 분류가 애매모호해서 보유 종목들에 대한 투자 등급을 개인적인 기준에서 설정해 보았습니다. 메인으로 투자할 기업이 1등급 배당주에 대한 현재 보유 비중은 35%, 2등급 30%, 3등급 15%, 4등급과 고배당 펀드는 합산 10%, 지수 추종은 6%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4등급의 경우 차후에 정리할 기업들이며 3등급은 매도를 고려할 기업입니다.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주로 1등급과 2등급을 기준으로 투자를 지속할 생각입니다. 2024년 연간 목표는 1등급 배당주에 대한 투자 비중을 40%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것과 ETF 비중 10%까지 확대, 연간 총 배당금 1,470달러 이상을 달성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장기 투자 목표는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20년 이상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현재 투자를 시작한 지 2년 2개월 차이므로 2042년까지입니다. 두 번째는 연평균 수익률 10% 이상을 달성하는 것으로 2023년 말 기준 연평균 수익률은 7%입니다. 세 번째, 2025년까지 계좌 평가자산 1억과 2026년까지 월평균 배당금 30만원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크고 한순간의 선택이 미래 투자 수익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저는 증시에 저점을 맞출 수는 없지만 지속적인 매수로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현명한 판단하시기 바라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